방학 때만 그렇게 해봐. 그래 봤자 여덟 번? 돈 더 안 받아. 특강이라고 더 하는 것도 없고. 자, 이건데 가장 큰 근, 가장 작은 근이래. 어떻게 풀어? 이렇게 된 거야. 근을 찾아야 되는 거지. 그럼 삼 차 풀이법이 뭐예요?
네.
서미.
대
대인계. 대입할 게 없잖아.
네.
근공식, 계수, 근과 계수도 없어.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? 인수분해? 인수분해는 뭘로 한다고? 삼 차 인수분해는 딱 뭐라 그래? 특 삼조죠. 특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야 이거? 조립제법 이렇게 되죠.
어,
조립제법, 조립제법. 그것도 한 백 번 해봐. 조립제법, 조립제법, 조립. 어? 일 텐에 일, 일, 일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제로. 자, 이건 반대로 써. X, 어, 틀어줘.
플러스
음. 어, 요건 이 차인데? 이 차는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. 그럼 근이 얼마? 일 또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지.
일, 네.
가장 큰 건 얼마? 이.
이, 마이너스 일,
가장 작은 근 마이너스 일. 빼면 얼마? 이렇게 물어봤어요. 요게 알파, 요게 베타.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일이 아니라 삼이야, 삼. 아, 풀리면 기분 좋아. 특히 저기 서미는 그런 성취감이 좀 남다를 것 같기도 한데, 우리 유리는 좋아하는 뭐, 뭐 있나? 성취감 있는 거. 도박하지 마. 지금은 도박도 심각하다고 그러네. 마약도 그렇고. 아이씨, 나라가 어떻게 이상하게 됐어. 그 쯧 한 마리 때문에 그냥 그걸 처단 못 해가지고 씨. 에이. 자, x는 알파. 여기서 이렇게 나왔거든? 이게 힌트라는 거야, 이게. 어? 이거 뭐 써야 이런 게 나와? 근공식 써야 루트 나와. 어? 그러니까 아, 이건 근공식은 몇 차? 근공식은 몇 차에다 두들겨야 되는 거야? 이 차. 그럼 이 차가 되니까 얘는 백 퍼센트 뭐가 된다? 인수분해가 된다야. 인수분해 특수 형태 아니야? 그러니까 뭐? 조립, 제법, 블락!
어,
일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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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삼, 삼, 제로.
일, 오,
그 요거 이렇게 되죠. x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퀄 영. x는 일. 요거 근공식이죠. 근공식 이. a분의 B 다시 콜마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에이씨 이렇게 되죠. 정리하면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이 아이. 그리고 비교합니다. 알파는 일이네요. 베타도 일이네요. 감마는 이죠. 그때 알파 빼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얼마야? 이렇게 나와. 알파 빼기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이. 이렇게 되죠. 어, 유리는 저기 마스크 또 필요하면 아까 랩, 거기가 랩실인데 랩실 가서 챙겨서 써요.
네. 네.
아니, 써줘야 돼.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. 뭐 나야. 선생님이 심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조심을 해줘야지. 또 감기 심하답니다. 거기 읽어봐. 모든 실근의 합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그러면 혼난다. 실근이면 허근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 사 차 대인계야. 대입법 없어. 근과계수도 아니야. 그럼 뭐야 이거? 조립 제법. 일, 삼, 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. 힌트 일 되겠네요. 사, 사, 칠, 칠, 육, 육, 제로. 이거 또 돼야 돼 이거. 뭘로 돼? 마이너스 일 될 것 같... 안 돼. 마이너스는 안 없어져. 그럼 이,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일, 마이너스 이, 이, 마이너스 사, 삼, 마이너스 육. 아우, 되네. 자, x 마이너스 일. 근은 반대로. 근이야 이거. 근이겠다. 반대로 써야 돼. 요거는 어떻게 돼요? 그대로 되죠? 이엑스 플러스 삼이죠. 그러면 여기 이거는 뭐 무슨 근 나와요? 허근 나오죠. 허근인지 어떻게 알아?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해봅니다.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얘 허근 나왔죠. 음수 나와서 허근이에요. 따라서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. 출제자가 물어본 게 뭐야? 모든 실근의 합이야. 얘는 허근이야? 마이너스 일이야. 요거를 풀지도 않고 어, 네 개의 합이구나 이렇게 하면 이게 틀려. 정답이 아니야. 에? 실근이라는 전제 조건을 깔아놨다고. 알았어?
네.
자, 육백구십구 번. 혹시 수업 중에 빨리 나갔거나 한 거는 동영상 올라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하고 있냐?
네.
뭐 편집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선생님 여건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오늘 수업한 거 집에 가서 한번 보고. 자, 일단은 얘는 몇 차야? 모든 양의 근의 합을 물어봤어. 몇 차야? 사 차. 사 차 그렇게 쉽게 안 나와. 그럼 얘 뭐야? 딱 보니까 반복. 그럼 뭐, 뭐야 이거?
시
반복하잖아. 얘가 똑같은 게 나왔으니까 무슨 형? 치환형. T로 치환합니다. 예, 불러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이거, 이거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팔 뭐예요 이거? 이 차 방정식.
방정식
정확히는 t에 관한 t에 관하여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죠. 요거 인수분해 불러요.
삼,
팔의 약수 중에 빼서 이 나오는 거 사하고 이. 그럼 요거 그대로 살려줘. 사, 이. 와, 보여 안 보여? 요게 t야. 보여 안 보여? 보여?
네.
어 이거 어 근데 이게 또다시 이 차네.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불러봐. 사의 약수 중에 빼서 삼 나오는 거.
사 일 사 일
일,
요거는 이의 약수 중에 더해서 삼 되는 거.
이 일
일. 둘 다 마이너스. 불러. 그럼 x는 사. 됐네. 이때 물어봤어. 뭐야?
양의 근
양의 근 음수 버리고 나머지 싹 더해주면 얼마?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이니까 오 더하기 이는 칠.
칠
칠백 번도 이제 보일 것 같은데 허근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. 칠백 번 보시면 그, 어, 오셔가지고 일단 손에서 땀이 나도록 한번 끝까지 해봐요. 한 번만. 자, 삼십 번, 사십 번 해보고 그냥 줄줄줄 쓸 수 있는지. 이거 무슨 형이야? 치환형이야. 이? 그러면 요걸 치환할래? 아니면 요 전체를 치환할래? 전체가 낫겠죠? T를 이렇게 치환하실 거예요. 왜? 그래야 얘가 깔끔하게 끝나. 마이너스. 요거 누구야? x제곱 플러스 x 누구야? t 마이너스 일.
이제 여기다 살짝 장난쳐놨어. 아까까지는 그냥 똑같이 주다가 여기는 이것만 장난친 거죠. 자, 그럼 이거 정리해보세요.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오 마이너스 육. 어? 이거 이차인데? 육의 약수 중에 빼서 오 나오는 거는 뭐야?
육이요.
육하고 일입니다. 근데 t가 누구였어요? 이거였다고요. 이게 t였어요. 근데 여기다가 얼마 해줘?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. 돼, 안 돼, 이거?
돼요.
돼요.
이게 영이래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하고 하려더니 얘 인수분해 안 돼. 근데 거기 뭐라고 돼 있냐? 모든 실근의 곱이 얼마야, 여기서? 얘가 실근이지. 보여, 이거? 비제곱 사이씨? 얘는 허근 나와. 보여? 보여, 안 보여? 얘는 실근이야. 판별식 써보니까 얘는 b제곱 마이너스, 얘는 허근 나와. 그럼 모든 실근의 곱이 얼마야? 마이너스. 거기서 얘기했네. 곱 알파 A A. 그 다음 모든 허근의 뭐라 그랬니?
합.
합이 얼마야? 요게 합이잖아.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럼 b는 마이너스 일. 이때 b 마이너스 a가 물어봤어요. 얼마예요? 이렇게 물어봤어요. 최종 답은 얼마다? 사다. 이렇게. 돼? 안 돼, 이제? 그러니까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 진짜 너무 안 됐다는 거. 예전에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칠백삼 번으로 갈게요. 자, 서미 학생. 보여, 안 보여, 그냥? 괜찮아. 내가 뭘 얘기하는지 알겠다. 알아, 몰라? 저거 풀 거야, 방정식. 안 보여? 너는? 보여, 안 보여? 저 사 차 방정식 풀으래. 훈이, 보여, 안 보여? 이거 이 차로 볼 수 있어, 없어?
저걸
있어요.
이 차로 보면 그걸 니네가 찾아야 돼. 사의 약수 중에 오 되는 건 뭔데? 사하고 일.
일.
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? 이 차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지?
어? 근데 이건 또 뭐 돼? 또 이 차인데. 요거는 뭐예요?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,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. 답이 네 개 나옵니다. 그때 절대값의 합이래요. 그러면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의 절대값이니까 이런 거의 합이죠. 얘 가요?
네.
답이 육이에요. 육. 먼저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냐 보이냐 이렇게 물어봐야 돼. 그러면 성미 학생 이거 보여 안 보여? 보여 안 보여? 몇 차? 이 차로 보여? 너는 보여?
보여요. 네.
그럼 뭐하고 뭐야? 이 차로 보면 십오의 약수 중에 더해서 빼서 사, 이 나오는 거.
오랑 삼.
그렇지! 오하고 삼이야. 그럼 x는 얼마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니고 왜? 마이너스 오니까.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. 거기서 두 실근의 곱은 어떤 거야? 이거지?
네.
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얼마야? 마이너스 삼. 답은 삼 번. 칠백오 번으로 갈게요. 칠백오 번 보여 안 보여? 이렇게. 얘를 풀다 보니까 얘는 사의 약수에 오, 여기는 십오의 약수 중에 빼서 이. 그러니까 얘를 그렇게 찾고 있는 거야. 십육의 약수 중에 더해서 십이 나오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. 없어. 그럼 안 풀 거야? 이건 뭐 하는 거다? 복이차식이라고 그랬어요. 여기도 제곱수, 여기도 제곱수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누구야? 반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풀어야죠. 그러니까 시험 문제 되는 거죠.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 x의 전체 이거 복이차식. 그럼 요거는 x의 제곱 얘 먼저 쓸게. 플러스 x의 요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풀어란 얘기예요. 그랬을 때 음의 근 두 개의 합은 어떻게 되냐. 자, 요거 정리해볼게요. x는 근공식 이입니다. 짝수 공식 일 마이너스 플러스 사가 되니까 오고, 요거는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죠. 자, 그럼 음수의, 음수의 두 근을 물어봤죠?
네.
음의 근 알파 베타래요. 음의 근은 누구야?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와 음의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오. 루트 오는 얼마라고 그랬어? 이 점 이삼육. 따라서 최종답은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최종답이에요.
자, 칠백칠 번 요거 했고요. 칠백 번으로 갈게요. 칠백십 번. 자, 삼 차입니다. 한 근이 삼이야. 자, 알파 베타가 있대. 최종 물어본 게 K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야? 뭐 쓸 거야?
K
누구도 구해야 돼? K가 구해지면 아름다운 삼 차 방정식이 완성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럼 뭐 쓸까요? 대입법 써도 되고 인수분해해도 돼요. 어? 선생님 인수분해가 돼요? 인수분해 뭐 쓸 수 있어? 조립제법. 힌트가 삼이야. 요걸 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조립제법 써도 돼. 이렇게 해도 된다고. 여기 일 마이너스 K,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구. 여기가 삼. 해볼게. 여기 얼마? 일, 삼, 마이너스 K 플러스 삼. 불러.
마이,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구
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구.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십일. 에이씨, 망했네. 에이.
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삼십사.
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삼십삼. 그럼 마이너스 육 케이 삼십삼에 구 빼주면 얼마? 이십사. 얘 뭐 나와야 돼? 영 나오니까 K값 여기서 사 나오죠.
오.
이래도 되고. 아유, 전 그 선생님 결국 니네 조립제법을 하게 돼. 삼을 대입하면 불러 이십칠.
이십칠.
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케이. 여긴 삼 케이. 삼을 대입하면 삼을 대입하면 육.
육.
마이너스 구 이퀄 제로. 마이너스 육 케이. 됐니?
네.
십팔 더하기 육. 정리하면 십팔 더하기 육 플러스 이십사.
사.
K값 사 동일하게 나오죠?
네.
자, 이제 사가 나왔으니까 다시 어디로 가? 여기 일. K가 사니까 마이너스 사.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여기 육. 여기는 마이너스 구. 힌트 얼마? 삼. 불러.
아, 마이너스 삼, 삼, 구, 삼.
됐지?
네.
K값 얼마야? 사. 두 근의 합이 얼마야? 두 근의 합 일이야. 마이너스 일 하면 안 돼요. 응?
네.
A분의 마비. 하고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.
마이너스 일하고 사래. 대입하시면 되겠죠? 여기 얼마? 이렇게
마이너스
사 대입하면 육십사, 십육 에이, 사 비 플러스 사, 삼 비 연립하면 에이비 나와 안 나와?
십사, 십육 에이, 사 비 사. 나와요.
나와. 근데 나머지 한 건 구하래. 물론 조립제법 써도 되는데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. 오늘은 선생님이 준비를 못했어요. 끊어주세요. 프린트 준비 못해서 그거 가져간 거 예,